안녕하세요. 성공하는 오너들의 필수 커리큘럼 사장사관학교의 김피디입니다. 오늘은 이제 중소기업 컨설팅 전문가 이은경 프로님 모시고 가족 간 계좌이체가 세무조사로 연결될 수 있다 하는 좀 다소 섬찟한 주제로 오늘 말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프로님.
안녕하세요.
네. 서두에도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오늘 좀 다소 섬찟한 주제 좀 가져오신 것 같아요.
네.
그 가족 간 계좌이체 늘상 사실 있는 일인데 이 세무조사가 된다고요?
<laughs> 네. 네. 아, 종종 대표님들 뵈면 이런 질문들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증여를 사전에 얼마큼 하셨냐, 자녀 간에 비과세 한도로 증여하신 부분이 있냐 이렇게 여쭤보면, 아, 내가 증여를 안 했는데 실은 이제 계좌 간에, 그러니까 배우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네. 음.
아, 내가 아내의 통장으로 얼마를 넣었고 자녀의 통장으로 얼마를 넣었는데, 아, 그게 증여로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질문들을 간혹 하셔서 실제로 이제 제가 어, 관리하시는 업체는 사실상 이런 관계로 인해서 어, 이제 가족 간에 어, 세무조사가 나온 경우도 있고요.
음. 네.
또 그걸 추적하다 보니 법인까지 또 세무조사가 확대되는 사례들이 있어서 오늘 그 내용으로 어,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가족 간에 누구와의 거래냐, 그리고 그 금액이 얼마냐, 이런 것들이 좀 세부적으로 오늘 좀 뭐 말씀을 주실 것 같은데, 한번 본격적인 내용 좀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네. 음. 그래서 고액 현금 인출을 하시게 되면 어, 고액 인출, 그 이제 씨티알이라고 해가지고 은행 간의 거래를 어, 고액을 얼마까지 보는지, 그래서 어, 금액을 큰 금액이 이동을 하게 되면 금융정보분석원 에프아이유 자동 보고가 됩니다.
네네. 음. 음.
그래서 금액은 하루 일 일당 천만 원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네네. 음, 네.
그러면은 금액, 큰 금액을 보내시냐 또 작은 금액으로 나눠서 보내실 거냐 이런 것들은 이제 하루 일 일에 대한 합산으로 보시기 때문에 어, 거래 간에 어, 금액을 조금 나눠서 하시거나 기간을 조금 두고 하시는 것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액으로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제 하루에 일천만 원이 기준이 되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면은 뭐 일단 고액 거래에서는 조금 이제 안 잡힐 가능성이 있는 거다.
네, 네.
그러면 또 어떤 또 의심 거래가 있을까요?
특히나 이제 특수관계인 거래에서는 좀 더 이제 어, 이런 부분을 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네네네. 음, 음,
그래서 배우자 간에, 그 다음에 특수관계 자녀분 간에, 그 다음에 부모님 간의 거래에는 반드시 이 고액 거래를 좀 피해 주시거나, 만약에 고액건을 보내신 상황들은 국세청에서 아, 증여 아닌가를 의심합니다. 그러면 어, 비과세 한도 내에서 미리 그냥 증여 신고를 하시고 나서 자금을 이동하시는 것이 더 안전해 보입니다.
음, 음. 지금까지는 이제 고액에 대한 말씀을 일천만 원 기준으로 말씀을 주셨고, 또 여러 가지 뭐 의심 거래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 어떤 거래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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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액을 어, 금융 거래를 하실 경우 있고요. 그 다음에 고액 현금 인출입니다.
네.
예, 이것도 씨티알 거래에서 어, 에프아이로 보고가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음,
의심되는 이제 합당한 근거, 어, 자금 세탁이나 보이스피싱 등이 있는 경우, 어, 지금 에프아이유 보고가 되어 있고, 보고 누락 시에 이제 지점장 페널티 부여가 되기 때문에 은행에서도 이제 예의주시해서 봅니다.
음.
예를 들면 사십 대 중반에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를 갖고 계신 마른 체형의 남성분이 현금 인출을 시도하고 있는데 계좌이체나 수표를 권유드렸으나 현금으로 꼭 찾고 싶어 하신다든지 이렇게 되면 은행원이 이렇게 씨티알이나 에스티알 보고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금융기관에 통해서 에프아이 이제 분석 시스템으로 그게 보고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따로 이제 선별 보고가 되기 때문에 국세청에서는 이 자료가 들어가고 분석을 통해서, 어, 이 지금 거래가, 아, 좀 합당하지 않다 그러면 이제 세무조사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음. 야, 그러니까 그 창구에서 정황만 좀 의심이 돼도 그게 대번에 이제 좀 즉각 보고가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해서 괜한 의심을 좀 받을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물론 이제 뭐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강화돼서 금융권에서도, 어, 예의주시하고 이런 건들을, 어, 이제 에프아이 보고가 올라가는 거지만, 이런 것들이 또 고액이고 고액 인출을 하신다고 봤을 때는 또 이 세금 누락이나 이런 것들도 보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거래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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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범죄보다는 그냥 일상생활에 있는 계좌이체인데 그 자체가 이제 뭐 범죄를 포함해서 다 이렇게 망라해서 다 조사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개연성을 말씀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럼 또 다른 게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그렇게 해서 에프아이를 통해서 들어간 것들을 추적 추적하다 보니 뭐 세금을 탈루할 뭐 이런 개연성이 있다 하는 부분들인데요. 가족 간의 계좌 이체에서는 좀 더, 어, 제가 앞으로 얘기하시는 부분을 조금 더, 어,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세무조사를 하기 전에 국세청에서는 이 내용을 볼 수가 없습니다. 열람할 수는 없지만 개인 금융거래 내역을 국세청에서 열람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금융권에 어, 이 거래에 대해서 열람을 하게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고요.
음.
그러면 세무조사 할 때는 법인통장, 사업용 계좌, 그다음에 개인 계좌, 그다음에 타인, 특히나 친인척 명의로 된 계좌로 거래가 되는지를 어, 세무조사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자금 출처 조사에서도 많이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적발되는데요. 현금을 인출해서 자녀한테 갔어요. 거래는 의심할 게는 없지만 어, 자녀분이 만약에 소득이 없, 없다, 배우자분이 소득이 없는데 자금 출처 조사는 어느 때에 이제 발생을 하게 되냐면, 어, 배우자분이 갑자기 부동산을 취득하, 취득했다든지 자녀분이 고가의 뭐 자동차를 매입했다든지 자산이 불어나는 부분에 있어서 어, 그러면 뭔가 현금 흐름이 가지 않았을까라는 의심을 합니다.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자녀의 세무조사로 들어가게 되고 뭐 배우자나 세무조사로 확대가 됩니다.
음.
근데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자녀분들이나 배우자분이 소득이 없는 부분들이 이 현금 출처, 어, 자금의 흐름에 대해서 출처를 증빙하지 못하게 되면 증여 추징이나 자금 출처 조사의 별도 내용으로 해갖고 세무조사를 돼, 받게끔 되어 있고, 이 부분에서 부모님이 이제 기업을 운영하고 싶다 그러면은 기업에 대해서도 세무조사가 확대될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속세 이제 조사 부분에서도 특히나 이제 상속이 발생을 했다고 하면은 상속 개시일로부터 일 년 전까지 이억을 소명을 하거나 이 년 전에는 오억을 뭐 소명을 하거나 이 둘 중에 이제 선택을 하셔서 어, 이 자금 출처에 대해서 소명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현금 일, 인출에 대한 부분을 십 년치를 다 이제 오픈해서 세무조사가 하게끔 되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특수관계인의 임대, 어, 이제 부동산을 갖고 계시다 그러면 임대 보증금, 그 다음에 대출, 차용증이 있으신지 없으신지, 그다음에 상속인이 소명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지금 아까 일 년 이내 이억이나 이 년 이내 오억을 소명하지 못하면 증여 의제로 간주가 돼서 추가 상속세나 증여세가 아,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음.
그리고 실제 현금 인출은 이제 자녀 결혼하시거나 주택을 구입하셔서 주택자금, 그다음에 사업자금, 뭐 자녀분이 이제 빵집을 하나 차려주셨는데 그 자금을 어떻게 어, 증여를 받거나 뭘 하신 건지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건강식품, 종교, 지인, 친구, 증여, 기부, 어, 이런 것들도 다 어, 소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공과금, 보험료, 카드 대여금, 뭐 인출 금액 이런 부분도 소명을 하게끔 해놓으셔야 되는데, 실제로 이제 부모님한테 뭐 증여나 뭐 이런 부분으로 어, 이제 증여를 받으셨어도 나중에 이제 통장을 다 십 년치에 대한 부분을 추적추적 본인이 이렇게 게재를 안 해놓으시면 잊어버리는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정당하게 내가 뭐 신고를 하셨더라도 과거 뭐 한두 달만 지나시면 기억이 안 나시기 때문에 현금 인출에 대한 부분은 꼭 메모를 해놓으시는 습관을 좀 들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네요.
네.
자그마한 그런 그 증여로 의심되는 그런 뭐 계좌이체건 거래행위 하나가 일파만파 이렇게 세무조사까지 이어지는 그런 파장을 낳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설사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이제 적요나 소명이 가능하도록 그런 근거들을 좀 잘 남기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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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런 의심되는 행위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대표님이나 그 가족 간에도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금융 관련된 거래가 어떻게 이렇게 보고가 되는지 그 시스템을 다시 한 번만 좀 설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십칠 년 동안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보통 저는 기업의 어떤 절세나 세금, 이제 증여세, 상속세 부분을 많이 취급을 하고 그런 상담을 하다 보면 대표님 혹시 사전에 증여하신 내용이 있으신가요?
네. 음.
그러면은 아, 아리까리 한 것 같은데 안 한 것 같은데 뭐 이런, 그래서 실제로 신고하신 내역도 잘 기억을 못 하시는데 신고를 안 한 내역으로 이제 거래가 이루어진 거는 더 체크하기가 어려우신데, 또 그런 신고뿐만이 아니라 이제 증빙이 없으셔서 못 찾는 경우, 그다음에 내부 고발 이런 부분이 있으세요.
잘 모르시죠? 예. 음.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민원, 어, 민원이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그런 부분을 좀 아까처럼, 음, 메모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네.
그러면 국세청에서 이런 부분, 뭐 아까 천만 원 이상 거래하셨을 경우에는 다 이 내용을 가, 알고 있냐, 또 이런 내용은 아니십니다.
음.
그래서 금융거래가 이루, 이루어지고 이런 의심되는 사례, 아니면 이제 아까처럼 제보가 있을 경우에는, 어, 국세청에서 금융거래 정보를 이렇게 통보하는 시스템으로 문자를 발송하는 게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문자가 온다는 것은 아까처럼 이게 어떠한 거래인지에 대한 부분으로 소명을 하셔야 되는데, 소명이 못하게 되면 아까 이제 세무처, 세무조사나 이렇게 사전에 불시에 또 점검이 나오실 수 있는 부분이어서 간단한 부분인데 놓치고 가는 경우들이 많아서 오늘 이런 내용으로, 어, 준비해봤습니다.
음. 그 제가 아는 어떤 대표님은 저 문자를 받았는데 저걸 스팸 문자로 알고 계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실 수 금융권에서 워낙에 많은 이제 문자가 오, 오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금융거래 정보 제공사실 통보 서비스, 예, 이런 내용이 오시면 내가 그런 의심 거래를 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사실 통보 서비스. 네네네. 음. 네.
그래서 미리미리 이제 현금 거래나 현금 인출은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모를 잘 해놓으시고 가급적이면 특수관계인 거래에서는 조금 조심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뭐 현금 거래, 그리고 또, 또 더군다나 이제 특수관계자, 대표님과의 특수관계자 간의 이제 그 계좌이체와 관련돼서 이제 조심하셔야 될 내용 위주로 이제 말씀을 좀 나눠봤습니다. 댓글창에 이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는 오너들의 필수 커리큘럼 사장사관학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